와 지에스칼텍스고 또 공격 일 위의 팀이 지에스칼텍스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 라운드 엠브이피의 영예를 차지한 주인공은 지에스칼텍스의 이소영 선수예요.
어, 이소영 선수가 매 라운드마다 공격 성공률이 계속 올라가면서 기복이 없었죠.
예.
계속 올라가다가 그러니까 오 라운드에
적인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에스칼텍스
지난 경기를 봤을 때는 지에스칼텍스의 서브 공략이 상당히 좋았다면 오늘은 도...
하는 궤적이었거든요. 이번엔 연결했고 왼쪽 퀵 오픈 뚫고 들어갑니다. 이소영.
자, 지금 지에스칼텍스 같은 경우에는 리시브 부분에서 이 위를 달리고 있고 특히나 이 강소영, 강소휘 선수, 이소영 선수가 워낙 리시브를 잘 버텨주면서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리시브만 된다면 속공을 걸었다가 지금 빠르게 퀵 오픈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소영 선수가 리시브 효율 사십이 점 삼 퍼센트, 리시브 부문 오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문명화의 서브. 임명옥 길었습니다. 다이렉트 킬 득점, 연속 득점.
자, 임명옥 선수가 글쎄요, 리시브 달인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대전에서 유일하게 오십 퍼센트 리시브 효율이 안 되는 게 임명옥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어, 임명옥 선수가 지금 리시브 디그 수비 부문
아, 특히나 도로공사가 입맛에 딱
안혜진 퀵 오픈 직선 아웃되네요.
어, 지금 아, 아웃이네요.
스코어는 팔 대 삼, 한국도로공사 다섯 점 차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곧 그 얘기인즉슨 김종민 감독이 원했던
타임 템포 잘 맞추고. 어. 자, 아직 초반인데 리듬 잘 맞춰야 저 초중반 가서 아니면 다음 세트까지 영향 갈 수 있다.
네.
집중 잘해. 잘.
감독이 지금 짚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십 대 사, 여섯 점 차. 한다혜, 안혜진 A속공 대기, 그리고 왼쪽 캐시의 강타 건져 올립니다. 그리고 왼쪽 빠른 퀵 오픈 라인 안쪽입니다.
아, 네.
이소영.
자, 지금 켈시 선수가 붙은 볼을 그 타점을 잡아서 잘 때렸는데 일단 한다혜 선수가 그게 수비가 됐거든요.
예,
그러면서 디그 이후에 그 공격이 나왔고요. 아, 수비 위치 잘 잡았죠.
그렇습니다. 자신의 왼발등 위에서 건져 올린 한다혜였고 상체가 거의 뒤로 젖혀지는 스윙을 보여주고 있는 이소영 선수입니다. 이소영의 서브, 강소휘의 서브, 이고은 백어택, 어택 커버 없습니다.
아, 블로킹 득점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켈시 선수가 후위 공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특히나 이 지에스 칼텍스가 켈시 선수가 때릴 때 블로킹으로 그 마크를 지금 촘촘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소영의 블로킹, 지에스칼텍스의 웜업존. 또 상황에 따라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타이밍이 있죠.
예, 퀵 오픈 터치아웃 이소영.
네.
십사 대 십육.
자, 이소영 선수가 빠르게 잘 때려냈고, 그러니까 안혜진 선수가 지금 레프트 쪽으로 주는 것이 굉장히 스피드하게 가고 있거든요.
예,
하지만 이 끝은 세워줘야 됩니다.
아,
자, 끝이 세워져야지만 이 공격수도 그 블로킹을 보고 좀 빼, 때릴 수가 있거든요.
예, 이고은 박정아 붙은 볼 처리, 안혜진 뒤로 러츠 대각 쪽으로 꽂힙니다.
아, 자, 상당히 그 오른손잡이가 때릴 수 있는 그 각도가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죠?
예.
네.
이소영 오늘 오 득점, 블로킹 일 득점 있습니다. 짧았습니다. 두 번째 범실 이소영. 이십 대 십칠. 마지막에 팬케이크를 시도해보는 이소영 잡을 수는 없습니다. 이십삼 대 이십일. 그렇군요. 한국도로공사의 세트포인트. 안혜진 흘러나가는 볼 빠르게 직선으로 뺐습니다.
자, 수비, 네.
이소영.
자, 지금도 이소영 선수가 받으면서 그 다음에 공격까지는 상당히 바빴는데 잘 들어왔고요.
예,
뻔한 그런 플레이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이 세트를 준비하고 있는 GS칼텍스 타고 넘어갑니다. 손을 빼고 있는 안혜진 넘어갑니다. 짧은 볼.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 러...
안혜진 낮았습니다. 푸시로 처리합니다. 캐시의 수비. 이고은 퀵 오픈 블로킹 커버 러츠. 그리고 이 볼을 이소영이 갑니다. 터치아웃.
아, 자, 지금 때리고 난 이후에 안혜진 선수도 미안하다라는 지금 얘기를 해주고요.
예.
볼끝이 계속 죽고요. 지금은 좀 떨어졌습니다.
아,
자, 이런 것을 안혜진 선수가 빠르게 본인의 리듬을 좀 찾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이소영의 득점 사 대 삼의 작전 타임을 부른 김종민 감독이었습니다. 김유리의 서브, 문정원, 이고은 백에로 갑니다. 그리고 이 볼을 넘겼고 뒤에서 잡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 빠르게 왼손 처리합니다. 어택 커버 김유리 주고 빠집니다. 그리고 이소영의 오픈 스파이크. 깎아서 올려주는 박정아, 문정원의 선택에 케이씨의 백어택 제자리에서 수비. 그리고 백토스 볼이 너무 안 날아가네요. 이고은 이동 속공 러츠 디그 랠리 길어집니다. 여기에서 끝내는 이소영.
아, 자, 비껴 잘 때렸네요. 뭐 이전에 뭐 배유나 선수의 터치넷도 있었지만, 아, 양팀 세터들이 지금 토스를 하는 것이 굉장히 좀 불안정하고 많이 급하네요.
예, 그러니까요. 볼이 좀 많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그렇죠.
예.
자, 하지만 이소영 선수가 그 좋지 않은 볼도 리바운드 플레이를 하기도 하고요.
아,
빠르게 찾아와서 굉장히 좀 잘 때려주고 있습니다.
예, 장소연의 말씀대로 터치넷 범실도 나온 한국공사 육 대 삼 석점차. 이고은 퀵 오픈으로 갑니다. 물러서면서 디그 이소영. 그리고 이제 반격 오픈 강타 어택 커버 안혜진 백스텝 블로킹 이고은.
아하. 선수도 앞에 블로킹을 보고 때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완전히 짊어지고 때렸거든요.
그러니까요. 거의 눕다시피 했어요.
그렇죠. 똑같습니다.
확실히 이럴 때 보면 블로킹은 또 키보다 타이밍이군요. 레시피가 흔들렸습니다. 이소영 어렵게 살렸고요. 넘기나요? 넘어갑니다.
자, 지금 사실상 굉장히 좀 위험했거든요.
네.
자, 문명화 선수와 러츠 선수가
백시로 꽂힙니다.
어허.
이소영.
야, 굉장히 지금 일 대일 상황인데 완전히 코트를 쪼개는 듯한 그런 파워가 나왔죠.
어, 거의 뭐 V리그 남자부의 백시 상황과 흡사한 모습의 이소영의 스윙이었습니다. 한 점 차. 정말 짝짝 달라붙는 스파이크의 소리였고, 그만큼 이소영 선수와 강소휘 굉장히 타점보다는 스윙이 강력한 두 명의 윙 공격수를 갖고 있는 지에스칼텍스입니다. 이곤 뒤에서 시간차 수비가 됐고,
자, 마지막에 너무 붙었든지 상관없이 본인의 그 어떤 페이스 리듬을 그대로 가져갔고요.
아, 강소휘 선수와 영원 어렵게 싱글 핸드 연결, 시간차로 갑니다. 깎아서 건져 올렸고 왼쪽으로 빠르게 one hand 수비 성공. 한수진 열어줍니다. 오픈 강타 강소휘!
아하.
했는지 짧았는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런 가운데 후위는 때로는 좀 위험해질 수 있잖아요.
네.
퀵 오픈으로 갑니다. 뚫었습니다. 이소영.
그러니까 오늘 러츠 선수가 다른 날보다 뭐 성공률도 좀 떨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워낙 또 이소영 선수, 강소휘 선수가 그 뒤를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예. 예. 뚫고 들어가는 이소영. 십팔 대 십육. 이소영 선수는 오늘 경기 구 득점째. 이곤 흔들립니다. 강타 직선. 안혜진 빠르게 왼쪽. 일 대 이 상황에서 결국에 뚫어내는군요.
어. 자, 강소휘 선수가 받고 이소영 선수가 때리고요.
예.
그러니까 이 때리는 것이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전혀 주저하지 않네요.
예. 사실 엮어가는 플레이 없이 거의 혼자서 움직이는 이소영과 앞에는 두 명의 블로커였는데요.
어. 아, 박혜민 선수의 이 표정이 제 표정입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서브 이곤 십칠 대 이십. 안혜진 퀵 오픈 빠른 스윙 이소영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도 굉장히 좀 파워풀하게 때릴 때도 볼이 많이 붙었거든요.
네.
자, 지금도 좀 볼이 붙었는데 그 빈 공간을 옆으로 제껴주면서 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앞에는 전새얀 선수를 달고서 크로스로 빼고 있는 이소영. 빠지면서 유서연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처리를 잘해줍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앞글자 하나 차이긴 한데 굉장히 큰 차이예요.
어, 도로공사가 그 지에스 칼텍스 전에서만 지금 쓸
득점 성공. 이 대 삼. 이소영입니다. 임명옥. 사실 장소윤 위원과 지
자, 이거, 이거 버티고 극복해내는 것도 힘이야. 집중들 하래.
네. 리듬인데 왜 그런 걸로 힘들어하느냐.
때가 없었거든요. 자, 지금 야, 지금 완전하게 오늘 전체적으로 도로공사가 블로킹에서는 많이 앞서가고 있고요.
네.
아, 높이 상당하네요.
그렇습니다.
이는 쉽지 않은 볼을 어찌 보면 좀 넘겨줬.
십칠 대 십 다시 준비하고 있는 이소영. 오 번 자리 이소영 언더핸드 왼쪽 크게 열었습니다. 오픈 강타 캐시 디그 문정원 박정아 때리지 못합니다. 찬스볼 지에스 한다혜 한혜진 백시로 갑니다. 이소영.
자, 오늘 이런 모습들이 많이 있는데 이소영 선수가 굉장히 좀 지금 삼 세트에 주춤하다가 또 라이트에서 짧게 붙은 볼을 지금 계속 득점을 내주고 있거든요.
예.
자, 때리면서 네터치를 하지 않으려고 또 몸의 균형을 맞추고 있고요.
예. 그래서 배구 선수들 특히 공격수들과 세터들은 코어 운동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하나 바로 돌려서 분위기 살리자. 네. 가자 가자.
자, 분위.
네.
자, 결국은
이소영이 넘기지 못합니다. 어, 이런 연결 범실 또한 지에스칼텍스에겐 굉장히 좀 큰 아쉬움이 될 것 같군요.
자, 지에스칼텍스가 삼 세트에는 리시브가 너무 많이
전체적인 삼 세트 지에스칼텍스의 공격 옵션은 뭐 세밀하게 엮어간다는 플레이보다는 대체적으로 많이 단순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또 도로공사가 블로킹으로 굉장히 좀 탄탄하게 그 위치를 잘 잡으면서 블로킹 득점도 챙겨갔고요.
공격 범실,
칠 퍼센트. 자, 엄청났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삼 세트의 박정아 선수,
자, 네. 경기 지연에 대한 경고가 나왔네요.
예. 그렇습니다. 한다혜 그리고 왼쪽 그리고 그 연타. 자, 지금 손사래를 치는 도로공사 선수들은 포인트라는 어필이었는데 경기는 이어집니다. 한다혜 오른쪽으로 갑니다. 때리지 못하는 문지윤 짧게 넘깁니다. 중간에 커트. 이고은 왼쪽 퀵오픈 디그.
자, 수비됐어요.
그리고 강소휘 이소영 오픈 스파이크 득점 이소영.
아하. 자, 지금 박정아 선수, 이소영 선수 굉장히 강하게 공격을 했고요.
결국 포인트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김종민 감독입니다.
자, 네. 네.
포인트가 아닌 것으로 판독이 됐습니다.
아닌 것, 네. 이제 배유나 선수.
연아 선수는 굉장히 억울해하고 있고, 네, 이소영 선수가 오른손 엄지에 맞았네. 이소영 공격 범실.
자, 득점이 됐을 때도 득점이 나지 않고 지금 나가는 경우에도 굉장히 좀 시원시원하게 강하게 지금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 사이드 돌리면 육 점이야, 육 점. 네. 자, 됐어.
아, 지금 차상현 감독도 지금 얘기하는 것이 이전에 지금 어택 커버를 얘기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완벽하게 완전히 셧아웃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것들은 어, 어느 정도 움직여서 그 끝까지 만약에 아웃이 나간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도 끝까지 좀 따라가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양팀의 오늘 블로킹 개수 차이가 거의 네 배 가까워지고 있어요.
어, 티에 들어가 있는 선수, 아,
하지 못합니다. 스코어는 팔 대 오.
위원이 늘 말하듯이 짬배구를 지금 도로공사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범실도 지금 스물한 개 도로공사 페인트를 놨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육 대 팔 이소영.
아웃!
어, 네.
아, 문지윤 선수가 점차 강소휘의 서브 강하게 꽂힙니다. 이고은 외발 백어택 중간에 커트 오른쪽으로 줍니다. 후위 공격 어택 커버 바운드가 됐고요. 이번에 뒤로 강타로 갑니다. 뚫었습니다.
네.
이소영.
자, 지금 러츠 선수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의 스윙을 백 퍼센트 가져가지 않고 블로킹 한번 맞췄다가 그 다음에 다음 기회를 받거든요.
예, 십일 대 십일 동점. 다시 다잡고 있는, 마음을 다잡아가고 있던 이소영. 느껴지는 듯한 표정이었는데요. 힘을 실어 때립니다. 어렵게 주먹으로 건넸고 찬스볼 지에스. 이원정 백어택 낮게 들어갑니다. 옆에서 높게 띄워주는 박정아, 정대영의 연타 디그. 오, 때리는 상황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이건 이동 속공으로 블로킹
어.
이소영.
야, 지금 연결에 범실이 나왔는데, 자, 이소영 선수가 블로킹으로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예, 그러니까요.
야, 이게 자칫하면 분위기를 상대에게 줄 뻔했거든요.
지금 블로킹을 따라가면서 완전히 긁어내렸습니다.
아, 그렇죠. 쓸어 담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보시죠. 이건 퀵오픈 대각으로 돌립니다. 조니 싸움. 퀵오픈 몸을 던지면서 살려냈고 이원정 넘 십삼 대 십사 점수 한 점 차. 안혜진, 이소영 득점 성공합니다.
아, 네.
삭...
자, 지금도 완벽한 호흡은 아니지만 볼끝을 세워줘야지만 이소영 선수도 그 타점을 잡아서 때려내는데, 그러니까 이전에는 계속 볼끝이 죽고요.
예.
그러니까 특히나 이소영 선수가 상대전에서 굉장히 좀 강한데 그 강한 원인 중에 또 하나가 이고은 선수라든지 그러니까 양쪽 날개의 블로킹이 낮거든요.
네. 그 안혜진 시간차 직선 이소영.
아, 네. 그러니까 볼끝이 이렇게 살아야죠. 그래야지만 타점을 잡아서 때릴 수가 있고, 그 이전에는 굉장히 볼이 좀 붙으면서 때릴 수 있는 공간이 대각이었다면 지금은 본인이 직선 코스를 보고 때려냈습니다.
예. 공격수의 공격 코스가 직선부터 대각 각이 깊은 쪽까지 두루두루 나온다는 것은 세터가 그만큼 잘 올렸다는 얘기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그 볼 끝이 살아 있어야지만 아, 본인이 그 블로킹을 보.
십이 대 십칠.
자, 지에스 칼.
도로공사는 안예린 빠졌습니다. 자, 안혜진 세터에게 뭔가를 문지윤 하지만 블로킹!
자, 커버됐어요.
어택 커버 넘어갑니다. 예,
거든요. 그 부분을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아마도 한 번 더 이 상황이 스칼텍스에게 반드시 승리를 따내야 되는 경기. 이소영 이 볼을 뒤에서 캐시가 올립니다. 그리고 넘기는 정대영 찬스볼. 자, 마무리를 하러 갑니다. 이소영이 갑니다. 끝내는 이소영.
자, 결국은 그 나쁜 볼을 이소영 선수가 해결을 해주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정말 어렵게 어렵게 마지막에 좀 스코어상으로는 여유가 있...
여전히 도로공사는 블로킹에서 지금 앞서가고 있고요.
네.
또 사 세트에는 또 지에스칼텍스의 그
세트 승률은 두 팀 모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지에스칼텍스가 사 승 사 패 오십 퍼센트의 승률, 한국도로공사는 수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상대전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것을 좀 떨쳐내기 때문에 내야 되기 때문에 도로공사가 오늘 공격 속에 미묘한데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네. 이곳 퀵 오픈으로 갑니다. 건져 올렸어요. 네. 이번에 다시 타점을 더 살렸습니다. 오 대 육 한 점 차. 리시브 흔들립니다. 이소영 뚫었습니다. 칠 대 오.
자, 오늘 이 이소영 선수, 강소휘 선수가 그 나쁜 볼에 대한 그 처리를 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이것을 달래가기보다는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굉장히 지금 강하게 때려내고 있고요.
그렇죠. 같다고 방방 뜨는 상황에서 또 이런 경기일수록 더 욕심이 날 것 같은데요.
네. 아, 맞습니다. 두 팀 다 지금 뭐, 어, 도로공사 같은 경우는 삼 위 자리를 좀 가야 되고요.
네.
또 지에스칼텍스는 또 흥국생명과 그 풀게 된다면 블로킹을 받고 나가거든요.
예. 안혜진, 이소영 팁을 놓았고요. 박정아가 올립니다. 먼 거리 후에 연타 한다해. 안혜진 왼쪽. 이번에 강타 경기를 끝냅니다. 팀 지에스칼텍스. 결국 이번 시즌 도로공사전을 마무리하고 있는 지에스칼텍스입니다.
아.
네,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경기 물론 많은 선수들이 좋은